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병호입니다. 어, 오늘은 지식스토리 채널 분들과 함께 다양한 표적을 사격을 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셨죠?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댓글로 달아준 게 있었습니다.
네, 댓글도 저도 봤는데요. 다양한 표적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능한 표적들을 저희가 추려서 한번 사격 컨텐츠를 촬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안전에 유의해서 한번 어떤 표적을 쐈을 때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는지 같이 한번 사격해 보시죠.
너무 좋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에 유의해서 한번 사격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번엔 불 끌 때 화재 진압할 때 사용하는 소화기입니다. 네, 우리나라 소화기하고 똑같이 생겼죠?
음, 네, 저희 회사 있는 거에서 자주 본 비주얼이에요.
네, 어떤 건물이나 또는 가정, 네, 복도에서 사용, 사용하는 흔한 소화기입니다. 네, 게이지도 네, 꽉 차 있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네,
어, 일부 액션 영화에서는 소화기에 사격을 했을 때 폭발이 되는 그런 장면이 연출된 걸 본 기억이 납니다.
네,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네, 동일하게 시설, 인원, 장비, 물자, 네, 안전을 잘 지켜서 소화기에 과연 사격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영화처럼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될지는 직접 사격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이번엔 라이터, 라이터를 한번 사격해 보겠습니다.
너무 작은데요?
너무 작죠? 어, 작아도 이게 터지면 가까이 있을 때는 상처나 어떤 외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네,
이것도 댓글에서 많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어, 하나로는 좀 어떤 영상을 찍기에는 좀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오, 뭐예요?
자, 핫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이 정도면은 기대해볼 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핫박스를 가지고 왔고요.
네,
혹시 담배 피세요?
네, 피웁니다.
아, 네, 저는 비흡연자인데 라이터가 차량에서 여름에 터졌을 때 어떤 폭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위험한 경우가 있는데 이 다량의 라이터를 세워두고 한번 사격을 해서 어떻게 터지는지 이 또한 실험으로 한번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아, 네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이 작은 라이터라고 해서 네, 절대 쉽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되고요.
궁금합니다.
이 또한 인원, 장비, 물자, 시설, 안전수칙을 준수하면서 안전하게 한번 촬영을 해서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이번에 부탄가스를 사격해 보겠습니다. 어, 네, 한국에서도 네, 많이 보시던 제품이죠. 네, 번호의 기호는 부탄가스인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가연성 폭발물이고 사격을 하는데 우선 이 사격장에서는 시설, 인원, 장비, 물자, 안전을 확인하고 실험 목적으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어, 액션 영화에서도 부탄가스를 사격하는 장면이 어렴풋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우리가 사격을 해서 어떻게 폭발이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커뮤니티에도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걸로 궁금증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또 우리도 안전하게 사격을 해서 궁금증을 풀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촬영해 보시죠.
좋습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가보시죠.
네, 안전을 지키면서 한번 사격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용량이 더 큰 가스캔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캔도 한번 사격을 해보시죠.
너무 궁금해요.
네, 어, 용량이 더 크니까 좀 더 거리를 더 멀리 네, 서 한번 사격을 해볼 거고요. 저는 파란색을 좋아합니다. <laughs> 네, 파란색 캔 먼저 쏴보시죠.
어, 너무 좋습니다.
가시죠.
가보시죠.
그럼 또 어디 갔어요? 이번엔 테너라이트 사격해 보겠습니다. 테너라이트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완전 처음 들어봅니다.
네, 이게 뭐냐면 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 네, 뒤에 보시면 네 개 플라스틱 캔이 있는데요.
네,
음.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에 열어보시면 네, 흰색 어떤 파우더들이 들어있죠.
와. 네.
네, 그리고 파우더 내부에
와.
네, 이런 라면 스프, 네, 스프와 같은 이런 봉지가 보이시죠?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네.
어, 진짜 라면 스프 같아요.
<laughs> 네, 여기 있는 스프를 여기에 적, 여기 넣어서 그 다음 흔들어서 네, 섞은 뒤에 사격을 하게 되면 폭발을 하는 게 테너라이트입니다.
<laughs> 네. 네. 진짜 폭발을 하나요?
네네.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폭발하는 건가요?
네, 요거는 초, 사격을 하게 됐을 때 폭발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퍼포먼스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시죠.
너무 궁금해요. 제일 궁금합니다, 이게.
네, 우선은 하나를 사격해보고 또 두 개를 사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너라이트 한번 사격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빨리 가보시죠.
네.
네.
뚜껑 닫고 shake shake 해야 되거든요. 꺼주시고.